왜?
이거.
검정색?
나 내릴래.
어딨어?
저기 여기 있잖아.
아, 이거?
엄마랑 다닐래.
샀어? 되는데.
엄청 크다. 써니도 잘 먹잖아.
꽁꽁 거라니?
이거 근데 녹으면서 흘러.
알아.
이거 하나 꺼내줘, 뭐.
핫도그 먹게?
어. 많이 들어있다.
푸짐한 건더기 양에 놀라 해산물과 야채가.
나 핫도그 소스까지 다 있는 거야?
안 비싸지?
어, 싸다.
두 마리래. 이런 것도?
그러게. 어. 우와, 문어랑 여러 가지 있다. 이거는, 우와. 저거 하나 남았다. 이거 살까? 싼 거야?
어, 보통 원래 아니 싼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고 하나에 1,000 얼마씩.
어.
닭가슴살 때.
아. 슈퍼 데리야끼 닭꼬치.
안녕하세요. 트레이더스를 방문해주신 고객님, 결제, 혜택, 적립을 한 번에.
참이슬 여기.
이제 이마트 앱에서 간편한 이마트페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레이더스에서 지갑 없이 가장 빠르고 알차게 결제하는 방법. 이제 트레이더 고객님들께서는 신속한 계산을 위하여 결제 수단 및 포인트 카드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로 하자.
다시 한번 계산대 이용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 잘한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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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자, 한번 쉬고. <laughs> 뒤로 밀어주자. <laughs>
나 재능이 없나 봐.
하나, 둘, 셋. 오, 잘 왔다. <laughs> 돌아. 한가, 아빠한테. 구구구구구구구. 안 사길 잘했다. 어. 잘했어.
앉아.
<laughs> 내도 내도. <laughs> 아, 뭡니까?
야, 일어나지도 못해.
나 그거 있더라.
잠깐만, 잠깐만. 어.
종이 인형이냐?
<laughs> 미역국, 김치.
이따가 가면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사갈래? 꼭 돈 남은 거 있는데.
여보 비벼봐. 짜면 더 넣으세요. 뭐야?
참기름.
어, 매콤할 것 같아.
맛있네. 먹을래?
응. 아, 저리가 박네. 왜 못 찾아?
근데 요리심이가 으따냐 박사.
으떠냐? 서울도 잘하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아유, 얼굴 타가지고 여긴 하얗고 여긴 까매. 소은아, 도마가 너무 지저분한데? 도마 있는 걸 싹싹 긁어주세요.
이게 끝이야?
아니? 시작!
오,
오, 잘했어.
껍질 들어갈 것 같아.
껍질 들어가면 안 돼요. 오, 잘했어.
오,
오호. 자, 이제 뭘 넣어야 되나?
밀가루.
아니죠. 소금. 소금과 후추를 넣을 거예요. 손 닦고 오세요.
흘리지 않게. 서, 후추 그만. 소금 그만.
이제 이거?
닫아.
다 됐어.
자, 파슬리 가루 조금 뿌릴게요.
차 조금 나 조금.
좋아요. 조심해. 뿌려. 뿌려진 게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누나. 뺏지는 마세요. 달라고 하시고.
오, 진짜 맛있겠다.
야, 흘리지 않게, 흘리지 않게.
이거 섞어야 되는데 어떻게 섞지?
스톱! 그만. 됐어요. 섞읍시다.
이제 뭐 넣어?
잠깐만요. 옳지.
이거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저거 때문에.
아, 후추? 그럴 수도 있어요.
빨리 해, 나도 하고 싶어.
자, 영상 찍고 있어요. 조용히 합시다.
누나 해.
어머어머, 벌써 한 대. <laughs> 방해하면 안 되고 흘리면 안 돼요.
봐봐. 이 끝을 모아서 뒤집어.
옳지. 천천히. 천천히.
끝을 모아서 너무 맛있어. 뒤집어. 계란을 어디 갔지?
그러게, 계란이 어디 갔죠?
여기.
계란을 잘 섞어주세요.
그럼 계란 있는 데를 섞어서 뒤집어.
스톱.
아닌데, 아닌데.
맞아. 잘한다. 누구 닮아서 이렇게 요리를 잘하죠?
아빠, 요리사.
요리사를 닮았다고?
응.
서야, 누구 닮았어, 서는?
엄마.
엄마 닮았대. 서은이는 아빠 닮았죠? 오, 잘하네요. 자, 이제 누나도 한번 섞어보자.
그러다 물 넣을래.
한번 이거 농도가 맞는지 보고. 옳지. 천천히.
저거 색깔
어떻게 저렇게 됐어?
위는 밤이고 아래는 해가 지고 있는 거야.
해가 있어. 맞아. 바닷가 갔으면 진짜 예뻤겠다, 그지?